이 황량한 땅은 어디요, 바쉬?
산산이 조각난 이 세계는 아웃랜드라고 합니다, 왕자님. 오크호드의 옛 고향인 드레노어의 잔해라고 할까요?
놀랍군. 오래전 카드가와 얼라이언스가 이 세계로 원정대를 보낸 때가 기억나오. 그때 카드가가 오크를 거의 말살했었소. 넬줄은 탈출하려고 거대한 차원 관문을 여럿 열었지만 그 결과 행성을 조각내고 말았지.
네. 그리고 지금 우리는 폐허가 된 이 세계에서 우리 주인을 찾아야 합니다.
일리단이 여기? 어째서 이 황무지에 머물고 있는 거요?
그건 저도 모릅니다. 어쨌든 빨리 찾아내야 합니다.
동의하오. 나도 그를 다시 만나고 싶소. 우리 동족의 마법에 대한 갈증을 치료할 수만 있다면 기꺼이 그에게 충성을 맹세할 것이오.